안녕하세요. 봄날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영천시 화남면에 위치를 하고 있는 신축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아직 건축한 지 얼마 되지 아니한 준공전 상태의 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저희 주택 넓은 텃밭과 잔디밭 그리고 주차장이 준비되어져 있는 이쁜 전망을 가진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매물 위치에서 화남면 행정복지센터까지 차량으로 약 3분 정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북영천 IC까지 차량으로 약 10분 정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작고 아담한 이쁜 마을 안에 위치를 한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주택 앞으로 가리는 것이 없어서 전망이 아주 우수한 뻥뷰를 가진 신축주택입니다. 이쁜 잔디 정원을 꾸밀 수도 있고 아담한 텃밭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경계 상태 펜스로 마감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매물 정보 알려드릴게요. 소재지는 경북 영천시 화남면 금호리가 되겠고요. 지목은 현재 준공전 상태이기 때문에 과수원으로 되어 있고요. 준공 이후에는 대지로 바뀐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지 면적 550제곱미터 166평이 되겠습니다. 연면적 약 99.5제곱미터 30평이 되겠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입니다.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기름 보일러, 방향은 거실 기준으로 남향이 되겠습니다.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한 주택이 되겠죠. 내부 구조는 방셋, 욕실 둘, 거실, 주방, 다용도실이 되겠습니다. 현재 넓은 거실, 주택 내부 안을 보고 계십니다. 천천히 매물 구경하시고요. 현장 방문 원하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봄날로 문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